야, 얘 세다. 오. 곤충을 방문하십시오.
My sensors are picking up movement in another house. Follow me!
다른 집에 또 있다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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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람도 안 사는 마을. 나도 못 사는 거는 곤충도 못 살게 해야지.
Caution, sir. I do believe something. Peekaboo!
뭐야, 누군가 우리 쫓는다고?
Chop!
200년 동안 이렇게 싸웠겠네, 진짜.
Picking up hostile life signs.
와, 그럼 200년 동안 한 번을 안 진 거야? 야, 대단하네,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런데 좀 찾아보자. 세탁된 평상복. 좋았어.
Andy isn't here either. They're really gone.
비었어. 텔레비전. 나올 리가 없지. 벗겨진 탁자등 가져가고. 플라스틱 호박. 장난감 차. 아기 딸랑이 장난감. 허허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허 허허허 허허허. 이럴 수가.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1위라니. 게이트. <laughs>
Codsworth.
한 것도 없는데.
The missus and young Sean.
지금 조나스 매우 내용은 지금 무슨 내용이 아닌데.
They aren't here.
이제 어떻게 할까?
Come on, Codsworth. I need your help. Where can I go?
Well, you could head into the city.
근처에 콩코드가 있다.
Concord is nearby. But the people there aren't as put together as I am.
아무래도 콩코드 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There's still people alive in Concord?
Yes, although they're a bit rough.
거친 사람들이 살고 있다네.
You remember the way? Just across the southern footbridge, out of the neighborhood and past the Red Rocket Station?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 정도면은 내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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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정도 되겠네요.
Secure the home front.
아니지, 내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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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정도 되겠네요. 200년이 넘었으니까. 잠깐만, 목표가 이쪽이야. 레드로켓 주유소, 콩코드. 오케이. 잠깐만, 왠지 저기를 딱 들려서 로켓 주유소에서 뭔가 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최대한 저쪽으로 가자. 저 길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 집들은, 이 집에 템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와, 이것도 파밍 하려면 또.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방사능에 의해 잃은 체력 회복하려면 의사를 찾아가. 의사를 찾아가라네. 야, 이러니까 플레이가 진짜 100시간 걸리겠다. 이런 거 다 찾으려면은 뭐 꽤 걸리지, 시간. 간이식판. 여기서 다 찾아보는 건 무리고, 딱 봐서 집이 제일 좋은 집. 그 집만 딱 털어. 그래, 이 집이 제일 나을 것 같아. 어? 뭐야? 아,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요? 어디서 감히 이 자식들이 이거? 가져가. 우리 집에 누카체리, 냠냠 삶은 달걀. 자막팀이 센스가 있으시네. 시가. 담배는 왠지 많이 쳐줄 거야. 이런 게임에서 담배 많이 안 쳐주면은 그건 진짜 기본 지식이 없는 거야.
If I only had a bobby pin.
200년 된 거지. 저거 먹으면은 바로 인생 하직한다 그냥. 야, 근데 내 원래 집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이제. 내 원래 집이 뭐야? 여기다, 여기야. 여기가 원래 내 원래 집일 거야. 좋아, 좋아, 좋아. 내 집이 제일 잘 살았는데? 작업장은 근처에 사물이나 구조물을 건설하고 배치하며 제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허. 초록빌이 나오면 A를 눌러 건설할 수 있고, 붉은 빌이 나오면 초록색으로 나올 때까지 위치를 재조정해라. 아, 자동적으로 얻어진다네. 아, 뭐야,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발전기. 일단은 집 털어. 집 털고. 폴아웃이 너무 광범위해서 그 안에 있는 걸 모두 다 느끼면서 마무리할 수 있을까 싶다.
없어, 없어. 야, 이게 우리 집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됐어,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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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됐어, 우리 집 버려. 괜찮아. 충분히 괜찮아. 저기는 버리면 안 돼. 여기 레드로켓 주유소. 나 저기에 모든 걸 걸어본다. 적어도 저기에 약간 돈 될 만한 것들, 기름 이런 건 있을 거야. 자동차가 지금, 오, 뭐야? 어? 게이드? 스팀팩, 너클, 파이프 권총, 떠돌이 복장. 어? 뭐야? 이거 사람인 줄 알았는데. <gasps> 와, 야생 들개가 이렇게 생겼다고? 와, 뭐 블러드본이야? 지렸네. 와, 조졌어요. 방사능 때문에 완전 다 변했어. 피해 22. 지금 거랑 이 3단봉이 제일 낫네. 권총. 지금 즐겨찾기 2개 돼있고, 파이프 권총도 즐겨찾기 해두자. 위에 칸에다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해놔. 총은 다 여기다 바꿔두는 게 좋겠어. 됐어. 아, 의류. 슈트, 새로 얻은 게 떠돌이 복장이었죠? 방사능을 안 막아주네. 그렇다면 별로 필요 없어. <clears throat> 주유소 이름이 로켓 주유소야? 뭐야? 개와 인사. 이거, 오, 깜짝이야. 와, 이래서 큰 개는 안 돼. 이래서 큰 개는 안 돼. 개야. 근데 얘 너무 멀쩡한데?
Hey, boy. What are you doing out here all by yourself?
너무 멀쩡하잖아. 주인은 잃어버렸니?
You lose your owner, buddy?
주인 잃어버렸어? 아이고, 쪼쪼쪼쪼.
Okay, then. Let's stick together. Hey.
명령하기. 야, 한순간에 그냥 내 개 됐네? 뭐야, 교환도 있어?
아, 가진 게 없구나 너는. 이러면 의미 없죠? 잠깐만. 야, 개야, 가만히 있어봐. 여기서 애완견을 얻었네. 되게 친한 여기. 어이, 개야! 그래, 야. 아, 훌륭하다, 훌륭해, 야. 설마 여기서 지금 얘가 가는 대로 가면은 템 나오는 거 아니고? 설마 이거?
Hey.
가만 있어봐. 잠깐만, 혹시 얘도 템 갖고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걔한테서 이거 빼먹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스팀 하나 더 있구나. 마음에 드는데? 쟤 이름 뭐로 지어줄까 저게? 오유 미친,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사람이 이거, 어? 사람이 방사능 때문에 이거 개가 된. 와, 씨발 깜짝이야. 와, 와, 두더지. 와, 이런. 와, 야, 잠깐만 있어봐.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나 깜놀해. 와, 나 깜놀했네 나. 놀랬죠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24인치로 봐야 돼. 개 놀래서 나. 다 물어 죽였잖아. 두더지고. 아, 당구공을 얘는 왜 먹었어? 근접도 그게 돼? 근접 버튼이 뭔데? 근접도 그런 게 있어? 부분별로 때리는 게 있어? 그런 거 있으면 완전 편하지. 아, 그래? 근접도 버튼 이거야? 나 이거 총만 되는 줄 알았어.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커피포트 <laughs> 가져가. 그래, 일단 다 가져가는 거야. 타버리 생활 잡지 이런 거 가져가. 전쟁전 화폐 필요하려나? 이런 거 다 가져가야 돼. 왜 사람들 읽을 거리 좋아하니까. 폴더 가져가. 토스터. 야, 근데 이런 거야 무게 제한 없냐? 이런 거 무게 제한 없을 리가 없는데. 66. 아직 충분하네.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레드로켓 단말기. 아, 필요 없어.
깡통. 아직 뭐 주울 게 없어. 뭐 깡통 무슨 200년 된 달걀이나 줍고 있지를 않나. 크렘 기디업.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응, 정신사나워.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쥐약, 알루미늄 캔. 이제 이거 다 팔아가지고 장사의 신 객주 되겠어. 그렇게 귀신같이 장사의 신 객사를 했다고 한다. 뭐야? 이것도 작업장 아니야? 아, 이건 무기 작업대야? 우와. 우와, 야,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전기감전 모듈, 충격 모듈. 완전 맘에 들어. 진리인데? 이런 것도 가능하네. 신속 장전 탄창. 아, 응당 지금 근접캐를 갔으면 안 됐다. 아, 총캐를 갔었어야 됐는데. 난 초근접을 찍었기 때문에. 게이득. 뭐 몽키 스패너. 아, 스팀팩. 저는 초근접 나중에 카타나 같은 거 하나 들어가지고 다 썰어버리면서 다니겠습니다. 이런 거는 지금 개조 못하고. 아, 고무가 없어서 못하네. 근접에서 제일 센 게 뭐야? 응? 어? 잠깐만. 이런 것도 옮길 수 있어? 야, 이게 걔가 이게 쩌는데. 다 옮겨. 여기서도 소지품 없네. 건틀릿? 잠깐만. 이 고기 언제 적 거야 이거? 없어. 방어구 작업대.
고무가 되게 중요하구만. 뭔가 개조하려면 무조건 이제 고무가 필요해. 이거 타이어 이거 고무 아니야 이거? 이거 다 뽑아가지고 어떻게 안 되나? 됐어. 이제 목적지는 가자. 이 마을이야. 연료통 nice. Nice nice. 커피잔. 드라이버 가져가. 와, 널린 게 farming zone이네. 그래 그래, 여기서부터 이제 조심해야겠다. 여기 목적지 맞을 거야 아마. 아니네, 한참 멀었네. <laughs> 아, 깜짝깜짝 놀래네 나 진짜. 개깜놀. 금고.
Don't think I can pick this.
아, 못 따네. 약물상자 사이코 제트. 약물 이름이 사이코야? 어, 잠자기? 어허. 수면. 아, 이거 100% 수면하면은 체력 회복된다. 이럴 줄 알았다. 야, 여기 훨씬 낫다. 아까 거기보다. 여기 조금 상권이 있네. 아, 여기 콩코드네 여기가. 레벨 2. B키를 눌러 퍽 목록을 여세요. 이제 이걸 올리냐? 기를 모아 일격 필살을 날리세요. 주먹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량이 20% 증가합니다. 소매치기 날렵하고 자석 같은 손놀림으로 소매치기가 25% 더 쉬워집니다. 강이나 딴 거 몰라도 맷집은 좋습니다. 즉시 플러스 10피해 저항을 얻습니다.
주먹이랑 근접무기랑은 다른 거라고? 주먹으로 때릴 일이 뭐가 있어? 이거는 거의 의미가 없다 봐야 되겠네. 그러면 무기로 다 때리잖아. 대박이네. 진짜 리얼 맨 주먹이야? 와. 아, 너클 뜨면 너클이 주먹이야? 야, 그 퍼센트 가만있어 봐라. 강인함 하나 찍어. 강인함 찍어. 강인함.